태권도 방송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어느덧 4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벚꽃이 만개하였습니다. 우리 한국에 계시는 태권도 가족 여러분, 벚꽃 구경은 잘 다녀오셨는지요? 저도 아내와 함께 벚꽃 구경을 지난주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아주 화사하고 우리 태권도가 이렇게 화사한 날이었으면 하는 생각을 갖게 하였습니다. 지구촌 태권도 가족 여러분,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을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럼 활짝 핀 벚꽃처럼 지구촌 태권도 가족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2주의 핫 이슈입니다. 미 태권도 고단자회 명인 추대식 시카고에서 열려. 또 한 소식은요. 태권도 올림픽 정식 종목 확정 25주년 기념 공연이 스위스 로잔에서 열렸습니다. 미주 지역의 태권도 최고단자 8구단으로 구성된 미국 태권도 고단자회는 이번 행사에서 국기원 홍성천 이사장을 비롯하여 태권도를 사랑하는 300여 명의 태권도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4월 5일부터 7일까지 열렸다. 미국 태권도 고단자회는 매년 실시하는 명예의 전당 헌액을 매년 미국에서 태권도 발전과 교육, 홍보, 보급 등의 뛰어난 업적을 남긴 고단자를 선정하여 14년째 해오고 있으며 세계 태권도 역사상 80세 이상 고단자 중 태권도 명인을 선정했다. 예, 미국 태권도 고단자회.
태권도를 미국에 뿌리 내릴 수 있게 한 태권도 발전에 기여하셨던 분들이 모인 단체입니다. 2003년 무궁화 고단자회로 시작된 미국 고단자회는 박원직, 임규붕, 정진송, 김수곤 그 네 분의 회장으로 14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미국 동북부 시카고에 있는 한 소재 호텔에서 명예전당 시상식을 했습니다. 얼마나 기쁜 일이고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저도 몇 차례 미국 고단자의 행사에 참여하면서 느낀 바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전 세계 태권도인들이 이렇게 모여서 고단자들이 모여서 태권도 발전을 위해서 시상식도 하고 누구를 축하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그동안 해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지금까지 매년 태권도 진흥재단 이사장을 비롯해서 또 심지어 몇 년 전에는 세계태권도연맹 조정원 총재까지 참석하셨고, 또 금년에는 처음으로 국기원에서 홍성천 이사장이 행사에 참석해서 축하를 해주고 상생의 협의를 하자고 그러면서 좋은 그 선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 기쁘고 좋은 행사를 폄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금년에 좀 듣기에 이상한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태권도 명인, 80세 이상 되신 분 한 분을 태권도 명인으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명인 선정되신 분에 대해서 조금도 폄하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태권도 명인이란 말, 태권도인 스스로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약 27, 8년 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국기원 원장을 지내신 한 분이 마스터카드라는 광고, 공중파 광고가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분이 당시 40대 중반이었던가 그랬을 텐데요.
그분에게 Master thank you 하면서 마스터 카드 한 장이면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라는 그런 그 멘트를 날리면서 국내 1년간 광고가 계속해서 나갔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외국에까지 몇 년간 나가서 상당히 인기 있는 광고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 그분에게 본인은 고사했는데도 불구하고 명인이란 그 칭호가 거기에 붙었었습니다. 그런데 태권도를 정상적으로 하신 분이 아닌 분한테 명인이라는 것은 도저히 저로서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 태권도 가족 여러분, 우리 한번 다 같이 생각해 봅시다. 태권도에 많은 도움을 주고 태권도 보급에 기여했다고 해서 태권도 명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만약 김운용 총재에게 태권도 명인이라는 칭호를 준다 해도 저는 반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진정한 태권도인은 아닙니다. 태권도를 세계 속에 올림픽에 태권도를 전 세계에 보급하고 발전시킨 데 큰 공로를 하셨기 때문에 공로 부분으로 어떤 명인 칭호보다 더한 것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태권도 명인은 1세대 태권도 원로 분들 중에 엄문규 원장님도 계셨고 또 그 이종우 관장님, 이남석 관장님 이런 원로들 진정한 명인들도 충분히 있는데 미국 태권도 보급의 초창기 어려운 시절에 좀 기여했다고 해서 태권도 명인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상이란 잘 차린 밥상만 받아도 즐겁고 기쁘죠. 그런데 명인, 이거 미국 태권도 고단자회 회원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행동이 구단이어야 되고 행동이 명인이어야 됩니다. 행동은 명인이 아니고 구단이 아니면서 초단보다 못하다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국내든 해외든 구단회 혹은 고단자회, 무슨 구단연맹, 무궁화회, 최고 고단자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진정한 어른으로서 존경받을 수 있는 본이 되는 제자들이나 후배들이 따를 수 있는 고단자회, 고단자연맹 되시기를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은 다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 올림픽 채택 25주년을 기념하기 위하여 세계태권도연맹과 국제태권도연맹 태권도 시범단의 합동 공연이 스위스 로잔의 올림픽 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ITF 시범단의 다양한 기술, 격파와 위력 격파, 호신술 위주의 시범 공연이 해설자의 설명과 함께 30여 분간 이어졌고, WT 시범단은 음악에 맞춰 다양한 의상과 소품을 활용한 화려한 발동작과 예술적 요소를 가미한 공연을 펼쳤다. 이어 WT와 ITF 시범단이 함께 무대에 올라 약 10여 분간에 걸쳐 서로의 장점을 조화롭게 펼쳐 보이며 공연을 마쳤습니다. 지구촌 태권도 가족 여러분, 정말로 기분이 좋습니다. 올림픽위원회 로잔에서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장 바흐 위원장과 세계태권도연맹 조정원 총재 그리고 ITF 총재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며 남북도 하나 되지 못하면서 태권도가 남북 하나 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정말로 가슴 벅찼습니다. 조정원 총재님, 이하 세계태권도연맹 관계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남북 시범단 단장과 시범단원들에게 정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앞으로 우리는 분단 국가에서도 태권도만은 분단되지 말고 하나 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5주년 축하 모임에 국제올림픽위원회가 다른 종목을 다 함께 하지 않으면서도 태권도 종목만 거기에 함께 불러 시범 공연을 펼쳤다는 것에 대하여 태권도인의 한 사람으로 정말 다시 한번 벅찬 가슴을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구촌 태권도 가족 여러분, 태권도만은 하나 되는 세상을 꼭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권도 품새, ITF에서는 틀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안하고자 합니다. 품새 틀이라는 한 모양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한국에서는 한때 대련이라고 했습니다마는 지금은 겨루기라고 하죠. ITF에서는 맞서기라고 합니다. 그것은 맞서 겨루기로 하나 됐으면 합니다. 맞서 겨루기, 품새 틀, 품새와 겨루기를 세계 태권도 연맹과 ITF가 나누어 가지면서라도 진정한 하나 되는 모습을 원합니다. 우리 태권도 가족 여러분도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ITF의 장점, 무도성 있는 장점과 다이나믹한 기술, 화려한 기술이 조화를 이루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요? 태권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태권도 하나 되는 세상, 태권도로 하나 되는 세상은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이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 태권도 방송 시청자 여러분, 참 오늘은 아쉽습니다. 우리 김예진 기자가 외부 출장이 있는 관계로 2부 진행, 우리 도장 자랑하기는 결방입니다. 지금도 밖에서 열심히 우리 도장 자랑하기를 위해 발로 뛰는 김예진 기자에게 고마움을 전하면서 2부에서 진행되는 시청자의 의견은 1부에서 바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의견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뭐 늘 많으신 분들이 의견을 보내주시는데요. 몇 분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로스캐롤라이나 이사범이라는 분인데요. 사범은 자기 사범 스승을 흉내내기란 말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내 사범님을 흉내내며 시작하여 사범님의 가르침에 누가 되지 않기 위하여 노력하고 또한 앞으로 더 나아가 더 훌륭한 태권도인이 되고자 노력하렵니다. 이제는 내 제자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주셨어요. 아, 그러셨군요. 제가 여러 그 전화도 많이 받았습니다. 아, 사범이란 자기 사범님을 흉내내는 것이다. 아, 참 좋은 내용이다라는 말씀을 해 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시청자 의견입니다. 아, 근데 우리 앞에서 조정하시는 그 카메라를 하시는 PD님들이 집중을 못한다고 아주 앞에서 쫑코를 팍팍 주고 계시는데요. 최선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멕시코 선교사라고 하신 분요. 태권도 발전을 위해 애쓰심에 박수를 보냅니다. 같은 마음으로 동참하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아, 우리 그 멕시코 선교사님, 태권도 선교를 위해서 계속 애써주시고 좋은 의견, 많은 그 의견 보내주시면 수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의견 그 세 번째 의견입니다. 좀 길게 <laughs> 보내주셨네요. 닉네임 무주서 땡땡. 안녕하세요. 어제 하루 종일 서울중앙지검에서 7명의 수사관, 검사가 국기원을 압수수색하였는데 아직도 감도 못 잡고 있는 현 이사장과 이사들, 특히 원장 직무대행 하시는 이사님 한심하기 짝이 없네요. 국기원이 사라지고 태권도 본산이 파국으로 가도 기득권만 유지하며 급여 한 푼 받다가 나가면 국기원이 망하든지 말든지 자기 이익만 채우면 된다는 인식을 가진 분들 제발 접근 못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무관청을 아예 무시하는 태권도인들도 깊이 반성해야 합니다. 법치 국가에서 법에 정한 주무관청의 관리 감독 기능을 회피하는 것은 태권도라고 예외일 수 없고 대한민국의 한 스포츠 무도 종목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으며 국기라고 해서 관리 감독의 치외법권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지 의심이 갑니다. 라고 아주 길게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참 이렇게 길게 태권도를 걱정하시는 마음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아마 법치 국가에서 법을 위반하겠다는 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소 그 생각의 차이 있을 수 있겠죠. 우리 서땡땡님, 뭐 꼭 서땡땡님처럼 그렇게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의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수렴하려고 하고요. 또 저에게 조금 지적해 주시는 듯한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욱더 태권도를 위해 노력한다는 말씀으로 대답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의견 외에 제가 깜빡 잊은 게 하나 있습니다. 저에게 전화도 많이 주시고 또 카톡, 또 그 시청자 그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신 분 중에 소개 다 드리지 못한 거 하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화를 내느냐, 왜 이렇게 흥분하느냐, 많이 받아들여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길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건 참 길어야 되는 것도 사정이 조금 있는데요. 앞으로 그 시간 조절을 잘 해가면서 그것도 의견을 잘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구촌 태권도 가족 여러분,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 네 번째 시청 잘 하셨는지요? 봄은 꽃보다 그 꽃을 즐기는 이들이 있어 더 아름다운 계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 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홍사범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잊은 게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